지귀연 때문에 진짜 미쳐버리겠네. <laughs> 결국 윤석열 재판 일월 초까지 미루겠다는 거야.
그렇지.
아.
일월 초까지 미뤄지면 일월 말에서 이월 초쯤에 정기 인사 있으니까 제, 그것까지 미뤄지는 거 아니냐는 지적을 누가 했나 봐.
음.
아유, 그렇게 하는 건 웃기죠. 웃기게 지금 네가 웃기다는 말을 법정에 앉아가지고 할 상황이야? 십일월이 다 안 된다고 해서 재판부도 변호인 사정을 다 봐줬다. 지가 그러고 있어. 다른 사건도 아니고 내란과 관련된 내란, 내란 우두머리, 내란 우두머리.
내란이라고 내란, 내란, 내란이라고 몇 번을 얘기합니까 우리가.
아, 나 진짜 이 지귀연 때문에 진짜 미쳐버리겠네.
아, 요즘 이렇게 화가 많아졌어 이 형.
아 근데 얘는 진짜 심각해.
진짜 심각해. 지금 재판 뭐 제목으로도 뭐 기사를 자세히 안 읽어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제목은 포털에도 많이 떴으니까 결국 윤석열 재판 일월 초까지 미루겠다는 거야.
음.
그렇지.
아, 이 새끼는 진짜.
일월 초까지 미루겠다. 그러면서도 또 이렇게 일월 초까지 미뤄지면 그러면 이제 일월 말에서 이월 초쯤에 정기 인사 있으니까 결국 제, 그것까지 미뤄지는 거 아니냐는 지적을 누가 했나 봐.
음. 음.
그러니까 아유, 그렇게 하는 건 웃기죠. 웃기게 지금 네가 웃기다는 말을 법정에 앉아가지고 지금 재판장이라는 인간이 그렇게 하는 걸 웃기다라고 내가 하겠다고 이런 말을 할 상황이야?
아 진짜 국, 국민들은 너무 지금 어, 착한 거야. 진짜 이 지귀연이라는 판사가 지금 이러고 있는 행태를 지금 벌써 몇 달째 이러고 있는 거야 지금.
아, 정말 이게 우라통이 터져 죽을 것 같아 진짜.
예.
그리고 여기서 지금 어제 내용을 보면 이런 단어 지귀연이 한 얘기 중에 그 <clears throat> 십일월 다 안 된다고 해서 재판부도 변호인 사정을 다 봐줬다는 거야. 십일월 재판 제대로 안 당하고 있다는 얘기야.
아.
야, 그리고 내란 우두머리 재판하는데 변호인들이 저 다른 재판 있었어요. 저 무슨 뭐 집에 사정이 있었어요.
어, 다음에 오세요 그러면.
이러고 해주고 있다는 거잖아 지금. 이게 말이 돼? <laughs> 아, 나 진짜 어처구니 없어. 이거 뭐, 미치는 거 아니야 진짜로.
실제 공개된 영상 보면 그런 게 있어. 뭐 다음 기일 뭐 며칠로 잡죠 그랬더니 아 그날 안 된다고 하셨구나. 일정 있다 그러셨죠? 이러면서 변호사들하고 이런 얘기를 막 해 지귀연이.
아.
그게 영상으로 다 나와.
음.
무슨 우리가 생각하는 이 내란 그 중에서도 우두머리 혐의를 가지고 있는 누군가의 재판을 보고 있는데 아우 나 어이가 없어가지고 저, 저걸 계속 보고 있어야 되나?
음, 음.
그리고 저걸 어, 법원 단위에서 저게 아무 문제 없다고 계속 얘기하는 이유가 뭔지를 모르겠어.
이유가 뻔하지. 그냥 작정한 거야 이것들은
그렇지. 조,
그러니까 지금
아예 조희대랑.
조희대 지귀연은 작정한 것 같아.
지금 여러 의혹 중에 저 재판을 지귀연한테 일부러 줬다라는 지금 의혹들도 있는 거 아니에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러면 그들이 기대하는 게 뭐가 있었을 것이다.
음, 음,
당연한 어떤 추리가 가능해진다고 지금.
그러니까 지금 아예 대놓고 얘기한 게 십이월 말 종결해서 아, 원래 십이월 말엔 끝낼 생각이었는데 일월 초쯤에 마무리할 것 같다. 그러면 일월 초에 하면 구속기간이 일월 십팔일인데 죽었다 깨어나도 십팔일에 판결문 정리 못해요 이거.
음.
아예 그냥 나 지금 일월 십팔일 안에 재판 안 하겠다고 선고한 거야. 어제 선포한 거야.
아니 이렇게까지 하는데 왜 탄핵 안 해요?
아, 나 진짜.
아니 이 꼬라지를 아까 저 현준이 형이 말한 대로 이 꼬라지 우리가 어디까지 보고 있어야 돼요? 인내심을 어디까지 발휘를 해야 되는 거야 도대체. 이 새끼는 지금 뭐 법정이야 레크레이션이야 이게.
시간 다 봐주고 심지어 그러니까 뭐 윤석열은 측에서는 변호인들 나와가지고 아이 제대로 된 재판 지금부터고 근데 연말에 그 직원들 인사이동도 있고 동계 휴정기간도 있고 하니까 시간도 넉넉히 잡아라.
아,
이러고 있어 이것들이 지금. 근데 그걸 다 받아. 이거 아까 코트가야 기사노 코트가 십일월에 다 안 된다고 해서 재판부도 변호인 사정을 다 봐줬다. 지가 그러고 있어.
아,
요즘 진짜 뭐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 지금. 아, 이게 미리 얘기를 드릴게요. 어제는 사실 이제 오늘 이따가도 얘기를 하겠지만 어, 저 기소를 했죠. 김용현하고 윤석열하고 여인형하고 이제 일반 이적죄 직권남용죄로 기소를 했습니다.
음, 음, 예, 예,
추가 기소를 했고 드론사령부 이쪽 같은 경우는 이제 허위공문서 작성이나 이런 쪽으로 했는데 그 기사를 본격적으로 다룰 건 아니야. 제목 바꾸지 마.
음,
근데 여기서 어, 특검에서 별도로 구속영장 청구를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어요.
네.
음.
그러니까 지금 조은석 특검이 내란 특검을 진행을 하고 있잖아.
어제 특검보가 나와서 얘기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이 조은석 특검도 아, 눈치, 눈치를 챈 거지. 이거, 이거 풀어주려고 하는구나 이거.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아예 이 부분은 별도 영장 청구를 하겠다.
어.
근데
그러니까 물 이렇게 되면 일월 <clears throat> 이후에도 윤석열은 계속 감옥에 있게 되겠지.
음
근데 궁극적으로 지귀연이가
이러면 안 되는 거지. 이게 말이 돼?
얘는 이미 자기가 어떻게 할 건지를 지금 다 보여줬잖아. 미리 선포했잖아. 그럼 내버려두면 안 되지 얘를.
이게 <laughs> 진짜 이게 무슨 어디 무슨 뭐 어디 잡범 뭐 그냥 뭐 사기 한 천만 원 친 잡범 뭐 불구속 기소 사건이어서 재판장님 저 회사 나가야 되는데 그 하루만 보름 일정 미뤄서 이러고 있어 지금 거의 수준이.
그래. 근데 오히려 잡범들은 이러면 더 중하게 때려맞지 않을까?
그렇지. 아 미뤄주긴 미뤄줘. 한두 번 정도. 한두 번 정도 미뤄주지.
어.
아, 거칠게 말하면 지귀연은 지금 내란 공범이에요.
이제 이미 공범이죠.
어. 이거 공범이야. 이거 누가 이걸 이해하겠어. 자기가 배운 게 법이라면 자기가 누군가한테 법을 가르칠 때 나처럼 재판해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야?
네.
나는 정말 이해를 못하겠어. 그리고 솔직한 말로 내가 뭐 법에 대한 지식이 크게 없어서 이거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는 그 솔루션이 안 생겨가지고 내가 말을 못하는 거지.
음. 음.
진짜 부글부글이야.
음, 음, 음.
뭐 예를 들어 무슨 법으로 어떻게 무슨 조항 뭐 뭐 뭐 해가지고 얘를 어떻게 해야 되겠다. 아니면 뭐 재판 그 판사를 바꿔야 되겠다.
음.
아니면 뭐 뭐 무슨 룰이 있을 거 아니냐고 그 규칙이.
음.
그걸 가지고 그걸 뭐 어떻게 해서든 할 수 있는 데가 대법원이라며.
음.
대법원 조희대에서부터 뭐 천대엽부터 아무도 그거 가지고 문제를 안 삼고 계속 그냥 그대로 유지시키고 있으니까 그게 거기다 대고 내가 뭐라고 말을 못 하겠을 뿐이지 아주 미쳐버리겠다니까 이건 보고 있으면.
음. 음. 지귀연이는 지금 재판장에서 아주 신났어요.
아니 막 저 피고인 변호사들한테 사과하고 막 어? 아, 왜 이렇게 화를 내고 그러지? 아, 제가 밥을 사드려야 되겠네요. 네가 밥을 왜 사냐 이 새끼야. 네가 백종원이냐?
아, 이건 이건 근데 저 계속해서 국민들한테 알려지고는 있는데 뭐 뭐 더 이상이야 뭐 뭐가 없어. 계속 그냥 지귀연은 뭐 어쩔 건데 이러고 하는 것 같은 거야 지금.
그래서 맞아 맞아 맞아.
어,
진짜 지귀연 딱 이건 것 같아.
음.
어.
이제 주, 중계 나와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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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좀 봐라 이러고 있어.
네가 뭐 어쩔 거야?
나 진짜 어처구니 없어.
아 진짜.
그러니까 이 정도면 사실 그러니까 이, 이런 거예요. 굳이 이제 이런 말하면 욕먹을 줄 알겠지만 제가 말한 거의 답은 뭐냐면 이것도 뭐라고 하면 대법관 대법원에서 재판 독립 얘기하면서 우리가 관여할 수 없다는 식으로 얘기를 할 거야.
네.
뭐 재판 진행권에서 전적으로 법원의 판사에게 법적으로는 주고 있으니까.
그렇지.
근데 이게 다른 사건도 아니고 내란과 관련된 내란 내란 우두머리 내란 우두머리.
내란이라고 내란 내란 내란이라고 몇 번을 얘기합니까 우리가.
나 진짜 변호인 사정 다 봐줬다는데 변호인
네가 왜 봐주냐 <laughs> 변호인 사정을.
변호인들 휴가 갔나? <laughs> 나 진짜 어처구니가 없어서
아
그래서 나는 이 공판을 지금 공소 유지하고 있는 그 특검 검사들 한번 만나서 이야기 들어보고 싶어. 어떤지. 재판장에서 보면 막 돌아버릴 거 아니야.
여기 이만큼까지
어, 어.
미쳐버릴 거야 진짜.
차오르겠지. 그 사람도 그 사람도 사람인데.
미쳐버릴 거라고.
그러니까. 아니, 그들도 법조인일 거 아니냐고.
그렇지.
그들도 이런 재판을 경험이나 했겠어? 그리고 이게 지금 내란 재판인데. 참나 씨. 아니 그 형 그 아까 얘기한 거 일반 이적죄로 지금 기소는 한 거고,
음. 어.
음.
그러면 이제 구속영장 청구를 한다.
응.
만약에 그게 인용이 안 될 수도 있나?
그럴 수도 있지.
아니 나 진짜 미쳐버렸어 요새 그 영장 관련돼서 생각하면.
이제 일단 법적으로는 이제 사건 단위로 모든 걸 진행을 하기 때문에 사람이 아니라 절차는 그러니까 별도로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건 가능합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내란 특검에서 청구는 가능.
음.
가능하죠.
그러면 영장 전담 재판부에서 그걸
그걸 튕겨버리면
받아들일지는 미지수죠.
영장 전담 재판부에서 또 이러는 거 아니야? 그거 뭐 이미 재판 중인데.
뭐 도주 우려도 없고 구속돼 있고.
그러니까 어.
도주 우려가 왜 없어? 이적죄야.
이 새끼 그리고 밖에 나가면 또 여기저기 전화 쳐 돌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증거인멸 시도할 거 아닙니까?
에...
그러니까 지금 아마 처음에 특검에서 그 생각도 고민을 하는 것 같아. 바로 나는 이제 재판 넘겼다 하면서 영장 청구를 같이 안 했다 그래서 이게 지금 구속기간 연장이 안 될 것 같다라는 식으로 말씀을 드렸었거든.
음.
근데 어제 이제 뉴스에서 영장 청구를 고려한다고 다시 나오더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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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시점 재나 봐.
타이밍?
어.
어.
조은석 특검이 고민하는 거야. 지금 바로 치면 아니 구속기간이 지금 십일, 십이, 일월 삼 개월이나 남았고 뭐 전직 대통령이 어디 도망가겠습니까? 이러고 기각해버릴까 봐. 그거 고민하나? 왜 이런 걸 고민해야 돼?
왠지 그 왠지 그 왠지 그거 같아.
특검에서.
나 아무리 생각해도 왠지 왠지 그거 같아.
왜, 왜 이런 걸 고민해야 돼? 지금 이제 이적죄로 넘어진, 넘어온 관련해서 결정적인 증언들이, 아, 지, 증거가 나온 게 여인형이 휴대전화 메모에 다, 이게 특검팀이 공개를 했어요.
음. 음. 아.
무슨 내용이 있는지.
참,
이거는 진짜 오늘 아침에 뉴스공장 공장장도 못 참고 욕을 하더만.
아 진짜,
<laughs>
아 이게 진짜
그러니까 얘네들이 북한을 어떻게 건드리려 그랬냐 그러면,
네가 읽어라. 열받아서. <laughs> 나 목 아프다.
예.
어제부터 화내, 화 많이 냈더니.
그러니까 두 곳을 타겟으로 잡았어요. 김정은이 쉬고 있는 곳, 휴양소. 그리고 그 다음이 문제야. 핵시설. 그러니까 어지간한 데는 건드려도 북한이 반응을 안 하니까, 야 어디를 건드려야 얘네들이 제일 빡이 칠까?
음.
첫 번째가 김정은 쉬고 있는 휴양소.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북한으로서는 거의 뭐 거의 외교 자산의 모든 것이라고 볼 수 있는
아 그리고 저거 저 공, 공격하면서 전쟁이야 사실.
핵전쟁이야. 저거 잘못 건드리면 지구 종말이라고.
어. 진짜.
<clears throat> 지금 그 저 지금 클립보드라고 해서 쭉 나와 있고 저걸 어제 박지영 특검보가 브리핑 할 때 일종의 저 백보드에 띄워놓고
음,
음.
설명했던 건데, 그러니까 여인형이라는 사람은 메모를 그 노상원처럼 수첩에 하거나 그러는 게 아니라 스마트폰에 한다는 거야.
음, 네, 네,
음.
스마트폰에 메모를 하는 것이고, 그래서 그것을 아, 포렌식을 했더니 저런 것들이 나왔다. 아, 물론 지금 생성 일시 지금 좀 약간 잘렸는데 이십이 년 십일월 구일인가 그래요. 저게
네.
음,
타이밍도 어찌됐건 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얘들이 언제부터 이 불법 계엄을 할 거라고, 내란을 저지를 거라고 준비했던 거에 대한 것도 같이 얘기할 수 있는 거니까.
어.
근데 지금 보시면 불안정한 상황에서 단기간에 효과를 볼 수 있는 천재일의 기회를 찾아서 공략해야 합니다.
진짜.
아, 저게 뭐냐면, 그러니까 북한을 어떻게 도발을 해야지 더 효율적인 것인가를 지금 생각하는 것이고, 이를 위해서 불안정한 상황을 만들거나 또는 만들어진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음,
그래서 일, 이, 삼, 사를 딱 적어놓은 거야. 체면이 손상되어 반드시 대응할 수밖에 없는 타겟팅.
야, 이 말 워딩이 참 기가 막히게
그러니까 예,
기가 막히, 기가 막히지.
체면이 손상됐다.
북한 입장에서 가만히 있을 수 없는 것들, 그런 타겟팅을 해야 된다.
네,
그러면서 말한 데가 평양이고, 그 다음에 핵시설 두 개고, 그리고 삼지연 등 우상화에 본 거지. 이게 이제 소위 말하는 백두혈통들의
네.
네,
뭔가 있는 곳들을 얘기하는 거겠죠. 여기에 뭐 또 보면 김정은 휴양소, 그 외국인 관광객들 모이는 원산 일대 등등.
어.
그렇지.
그러니까 북한한테 굉장히 예민한 곳들.
음,
그리고 여기를 타겟팅해서 뭔가 도발을 했을 때 북한이 어, 저 체면 손상으로 떴지만 쪽팔려서 가만히 있을 수 없는 거.
어.
음.
이런 것들 타겟팅 하겠다고 써놓은 거라고. 저거, 저거 지들끼리 앉아갖고 저런 얘기하고 앉아 있었던 거야.
야, 여기를 건드리면 북한이 아 도저히 쪽팔려서 가만히 있을 수 없을 거예요. 이 염병을 한 거예요. 만약에 뭐 누구한테 오늘 한 대 내가 얻어맞고 내가 땡값 받겠다.
음.
그럼 보통 엄마 욕하잖아. 그럼 바로 주먹 날라오잖아.
그런 거지, 그런 거.
그런 거야, 그런 거. 패드립 치려고 했었던 거라고.
그래놓고 최종 상태는 저강도 드론 분쟁의 일상화라는 거야.
아, 씨.
우리를 대한민국 국민들을 드론 분쟁이 계속해서 일어나서 불안해서 못 살게 만들겠다는 게 이들의 목표였던 거야.
그러니까 이제 뭐 여러 메모들이 있지만 핵시설 얘기를 했다는 것은 핵전쟁도 불사한다라는 것이 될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그 노아의 홍수라는 표현이 있었어요.
그렇지. 예. 음.
그러니까 그걸 해석해 보자면 노아의 방주를 떠올리자면 그 방주에 타고 있는 몇 외에 나머지 사람들은
음.
다 죽는 거지.
홍수에 다 휩쓸려 가도 된다는 얘기 아니야.
다 죽는 전멸이지.
그러면 핵을 타격해가지고 저쪽에서 도발해 와서 전쟁이 벌어졌을 때 그 권력을 쥐고자 하는 지들 몇몇은 뭐 벙커나 어디에 짱 박혀 있으면서 그걸 보면 되겠지만, 뭐 접경지대에 있는 국민들이라든지 아니면 전국 곳곳에 있는 우리 국민들의 안위나
음. 음. 음.
다 뭐.
이것에 대해서는 다 일만큼도 생각을 안 했다는 거야. 계엄 통해서 집권을 더 오래 할 수 있으면 되는 거였어. 그걸 가지고 지금 저걸 만들어 나가는 거야. 계엄의 말을 그 이유를 만들려고 저렇게 도발을 하고 그거 가지고 개업하면서 무슨 구국의 결단하는 것처럼 나와서 떠들어 댈 것이고 혼자서 머릿속에서 그런 생각들 하고 있었던 거 아니야.
음.
그렇지.
그리고 방첩사령관이라는 자가 누군가 저 얘기하고 있으면 그걸 핸드폰으로 받아치고 있었다는 거야, 저거 지금.
그리고 거기에 이미 지난해 시월 이십칠일 날 포고령 위반 최우선 검거 압수수색이라고 적혀 있고 십일월 구일에 이재명, 조국, 한동훈, 정청래, 김민석 이름이 명단이 만들어져 있다는 거야.
음.
십일월 구일에. 그래서 이제 특검에서는 이거는 비상계엄을 그때부터 계획해서 비상계엄을 실행하기 위한 과정에서 나온 거라고 뭐 볼 수밖에 없잖아 이건.
그렇죠.
그렇지.
여기 포고령이 나오잖아. 포고령이.
그 나 어제 그 박지영 특검보가 브리핑을 할 때 그런 말을 했거든. 어, 설마 하고 있었던 사실들에 대해서 수사를 하면서 이게 사실로 드러날 때 그 참담함을 이루 말할 수 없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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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검에서 수사를 하면서도 얼마나 기가 찼을까? 이게 하나하나 증거로 나와가지고 확인이 될 때.
맞아.
음.
그러니까 이 새끼가 진짜로 우리를 다 죽이려고 그랬구나.
어.
그렇지.
죽거나 말, 말,
그렇지.
어.
말든지 니들은 죽든지 말든지 나는 계엄 선포해가지고 영구집권하겠다 이 얘기를 했던 거야.
그러니까 왜 그 오디맨 오지맨 디아즈 아니 그 왓치맨에 보면 캐릭터가 거기 뭐 먼지더미 위의 왕 그런 거 되고 싶어 했던 거잖아. 세상은 지구가 멸망하든지 말든지 난 폐허 위에서 거기 왕좌 놓고 앉아가지고 왕 해먹을란다. 김건희와 함께
지금 그런 인간의 우두머리를 재판하는데 지귀연이는
저지랄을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변호인 어, 바쁘세요? 뭐 다 미루죠?
진짜 대한민국이 민주주의 국가라서 지금 윤석열이가 살아있는 거지. 어?
아, 나 진짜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 진짜.
아니 이러니까 내란 진압 같은 거 좀 원시적인 방법으로 해야 돼. 데려다가 어? 야, 다 나와. 쭉 서.
왜 얘한테 이런 소리를 듣냐고!
아, 그거보다 못하잖아 지금 지귀연이가 하고 있는 게.
어? 서울중앙지법 부장판사식이나 돼가지고.
어? 조선시대만도 못하잖아 지금.
형, 내가 그래서 지금 제미나이한테 물어봤어. 재판에서 판사가, 판사가 문제 있을 때 판사 바꿀 수 있는 방법 뭐가 있니?
음.
그랬더니 제척, 기피, 회피 뭐 이런 거 쭉 써주네.
그거밖에 없어.
어.
어. 근데 여기 보면 뭐 그런 게 있어. 판사가 공정하지 않게 재판을 진행한다는 소명이 가능할 때
그거를 누가 해야 되냐면 피고인이 해야 돼.
피고가 누구야?
피고인 윤석열.
윤석열 피고인.
아, 나 진짜.
<laughs> 지금 너무 너무 잘해주고 있잖아.
근데 윤석열 피고인 지금 아무 불만이 없을걸? 어, 너무 잘해주고 있잖아.
무슨 불만이 있어.
아, 그러니까 검찰 측에서는 뭐 문제 제기를 못해 이런 것에 대해서.
없어. 왜냐면 이게 다 그 법, 형사소송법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기본적으로 피고인을 보호하기 위한 거니까 그걸 최대한 남용하고 있는 거야 지금.
결국 피의자의 어, 인권 보호를 위한 거니까.
법적 요건이 엄격함으로 법률 전문가와 상의해서 진행하래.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아.